간식 간다 간다. 아구 잘 먹네. 공이는 저기다 버리고 간식으로 돌아요. 어구 잘 먹네. 먹었어? 가까이 오지마 자꾸. 간다 간다 간다. 아토미. 아구 잘 먹네. 맛있어요? 아, 저기요 선생님. 자꾸 앞으로 오면 저 좀 부담스러운데. 갑니다. 이번에 좀 커요. 와우, 잘하시네요. 잠깐만요. 갑니다. 좀 멀리 갈게요. 와우, 대단해요. 갑니다. 먹었어? 가다 가다. 축축축축축축축 축축축. 아, 냠냠냠냠. 너무 많이 먹는데? 간다, 아톰. 간다! 고! 여기 있지. <laughs> 아구. 야, 먹었어? 너 대단하다. 이번에 좀 큰 거. 고구마. 아토미가 제일 좋아하는 고구마. 우와. 오래 씹네. 큰 거는 오래 냥냥냥 해야 돼요. 한 번 더! 큰 거 갑니다. 슝, 슝. 오지마, 가까이. 가까이 오지마. 기다려. 간다. 가까이 오지마. 아이고 잘하네. 자, 이제 큰 거는 끝났어요. 작은 거? 오이? 모기가 있어서 아토미가 못 봤어. 끝. 이제 끝. 공 가지러 가자. 엄마 간다. 안녕. 아토마. 저기 선생님. 아토마. 간다. 간다 간다. 고! 아유, 잘 뛰어요. 주세요. 왕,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. 고! 와. 아, 귀여워. 아유, 귀여워. 갑니다. 또 갑니다. 고! 어디 갔지, 공이가?